안녕하세요. 우리 동네 부동산 지기입니다. 오늘 소개해 드릴 곳은 합정역 도보 오 분 이내 위치한 신축 사무실 월세입니다. 지하 일 층, 지상 칠 층의 건물로 소개해 드릴 곳은 오 층 사무실입니다. 전용면적 이십칠 점 삼팔 평, 보증금 삼천에 이백오십, 관리비 십오만 원입니다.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주차는 자주식 한 대가 가능하십니다. 냉난방은 천정형 시스템 냉난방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화장실은 내부에 있으며 순간 온수기도 설치되어 있습니다. 기타 문의사항은 전화로 문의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